두 자연수 A, B고요. Fx를 2보다 작은 쪽에서는 유리함수로, 2보다 큰 쪽에서는 로그함수의 전체 절대값 붙인 그래프로 약속했고요. 방정식 fx는 t, 쉽게 말하면 y는 fx랑 y는 t의 교점의 개수죠. 그걸 gt라고 약속했고, 가하고 나 조건을 만족할 때 a 더하기 b의 최소값을 구해보래. 일단 교점의 개수 얘기 나왔으니까 우리는 그래프를 안 그려볼 수가 없겠지. 일단 2보다 작은 쪽에서요. 얘는 분수함수고 점근선은 x는 3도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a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양수기 때문에 이쪽하고 이쪽 그릴 텐데 얘가 2보다 작은 쪽이니까 쌤이 이렇게 요 놈을 x는 2라고 해볼게. 그러면 요렇게 감소하는 그래프가 얘가 2보다 작은 쪽에서 그려지겠지. 그럼 여기다 2 대입하면 얘가 a 빼기 4가 되고 요 점근선은 a란 말이야. 일단 첫 번째 눈여겨볼 게 여기가 a 빼기 4, 여기가 a니까 만약에 a가 4보다 큰 자연수라면 요 사이의 자연수는 a 빼기 1도 있고요. A 빼기 2도 있고요. a 빼기 3 요렇게 세 개가 있는 상태야. 여기까지 충분히 따라오시죠? 자, 그리고 2의 오른쪽에서는요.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를 절대값 붙인 그래프란 말이야. 그놈이랑 이제 결합시키는 거야. 자, 그러면 2의 오른쪽을 한번 상상해보자. 일단 얘는 살짝 지우고 한번 시작해볼게. 자, 그러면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여길 만약에 2라고 한다면 만약에 요놈의 y좌표가 양수라면 그냥 보고 얘가 주구장창 증가하겠지. 밑이 2인 로그함수니까 계속 주구장창 증가할 거야. 절대값 붙여봤자 그냥 이 그래프 그대로겠지. 근데 만약에 요 값이 음수라면 얘가 올라가는데 이 x축 아래축을 이런 식으로 접어서 올릴 거 아니야. 즉 2의 오른쪽을 이 그래프를 결합하든지 이 그래프를 결합해서 가하고 나 조건에 맞는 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첫 번째 얘부터 한번 결합해 볼게요. 그러면 이 정도의 x축이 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리고 요렇게 증가하는 그래프. 요게 양수면서 그려볼게. 어차피 전체 절대값 붙여봤자 똑같은 그래프가 되겠지. 자, 그러면 얘랑 얘랑 결합했을 때 교점의 개수가 두 개인 자연수가 6개 나오된대요. 근데 지금 하나, 둘, 세 개란 말이야.
이게 왼쪽도 자연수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3개인데 이런 증가함수가 오른쪽에 결합하면요, 이건 아무리 많아봤자 교점의 개수가 자연수인 포인트가 지금처럼 3개밖에 안 나와요. 이걸 아래 위로 옮겨봤자 맥시멈 3개야. 그걸 인정하지. 그래서 이 나조건을요, 죽어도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땡 탈락이야. 그럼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놈을 결합할 건데 이의 오른쪽에서. 근데 이놈의 높이가 고민이야. 예를 들어서 얘가 극단적으로 요거보다 높게 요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요렇게 선을 그어버리면 교점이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치역이 빵 개, 한 개, 두 개니까 세 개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 가조건의 모습이기 때문에 요 놈이 요 놈보다 위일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요 놈은요, 너랑 같던가 얘 아래쪽에 있으면 되겠지. 그림을 살짝 수정할게. 그러면 얘 아래쪽으로 한번 먼저 그리고 시작해볼게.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근데 이 새끼는 지금 음수였던 걸 접어서 올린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2 대입하면 5 빼기 b인데 접어 올린 거니까 부호가 반대니까 얘는 b 빼기 5가 되겠지. 여기까지 충분히 따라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연수 포인트가 하나, 둘, 세 개를 확보하고 있고 또 여기서도 하나, 둘, 세 개라면 여섯 개가 완성되겠지. 그럼 얘가 1, 2, 3니까 얘는 3으로 확정되기 때문에 B값은 8로 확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놈이 이놈보다 높을 때도 되는데, 즉 A 빼기 4가 3보다 클 때도 당연히 6개가 나오는데 이 두 놈이 같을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쌤이 지우고 한번 다시 그려볼게. 같을 때 생각해보면요, 요렇게 메꿔지면서 연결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가 하나, 둘, 세 개를 확보하고 여기 네 개, 좀 지저분하지? 뭐 다섯 개, 여섯 개가 된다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니까 얘를 만족하고 교점의 개수도 빵 개, 두 개, 한 개니까 다 만족한단 말이야. 지금 이 경우도 만족하지? 따라서 이 A 빼기 4가 얘랑 똑같은 거니까 3이어도 되겠지. 그래서 A는 7 이상이 되고요. 두 개 더한 놈의 최소값은 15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지?